안녕하세요. 지난 일요일 날 제가 그 엑스플랜트 수현 다육이었나요? 아니다. 곰돌이 다육에서 구입했었던 요 먼로 쌍두나 저 새 얼굴짜리로 샀었는데 분갈이 할 때 개봉해보니까 분리가 벌써 일어난 아이들은 싹 다 분리가 됐어가지고 네 포트 샀었는데 정작 지금 여덟 얼굴로 여덟 포트로 요렇게 삽목판에 심어준 요 먼로들이 일주일 물 한 방울 없었지만 시들시들하게 왔었거든요. 근데 요 두 얼굴 생기, 요 아이도 살짝 생기가 보여지는데 좀 중심점에서 힘이 좀 들어온 게 보이죠? 근데 그 중에 시들시들한 상태 그대로 있어 보이는 요 아이 힘빨을 전혀 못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일곱 아이들은 힘을 내었는데요. 그죠? 여기만 해도 힘을 쫙 내고 지금 일주일 이 안에서 힘뿌리 한번 내보리라 하고 영차 영차 해주고 있는데 요 아이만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이는 것 같고 저는 기다려 줄 거예요. 지난 일요일 일주일 만에 여름에 분갈이 해서 먼로들이 물 주지 않아도 스스로 아마 잎장 하나의 수분을 가지면서 힘을 내고 있고 뿌리 활착하려고 애쓰고 있는 모습 담아보았습니다. 참, 여기 이어서 2주 전에 분갈이 했었던 먼로 군생들 담아볼게요. 2주 전에 분갈이 해서 keeping table 아래서 만 일주일을 지나고요. 조로록 첫물을 주고 또 일주일을 재웠어요. 그리고 지난 금요일날 keeping table에 올려서 지금 다른 다육이들하고 이제 햇빛을 마음껏 만나라고 올려주고 있습니다. 먼로 삼두군생, 먼로 다육이에 빠져가지고 지금 올여름 먼로를 좀 많이 만나고 드렸습니다. 요 2주 전에 분갈이하고 첫물을 먹여서 keeping table에 올라온 먼로 삼두군생 소식 전하면서 또 저의 외두 대품 먼로들 요렇게 나래비로 있는 걸 나래비로 요렇게 도레미파솔처럼 있습니다. 요 아이가 도, 레, 예, 레는 완전 오렌지 먼로가 되고 있죠. 요 오렌지 먼로는 확실히 오래 있고 화분이 작습니다. 제일 작은 화분에 심겨져서 가장 빨리 색감으로 반응을 해주고 있는 먼로 레, 요 아이는 미입니다. 똑같은 레에서 올 1월인가 화분도 키워주고 흙도 바꿔주고 새로 분갈이 해줘서 얼굴이 확연하게 커졌죠. 요마타 했던 아이 이만큼 컸고요. 요 아이가 미.
파는 화분에서 아직 화분을 다 채우지 못했죠. 파, 얘는 솔입니다. 도레미파솔. 솔은 분홍속 화분을 살짝 벗어났고요. 도레미파솔 라, 라에 해당하는 요 아이는 화분을 완전히 벗어나서 켜켜이 연꽃 모양을 하고 있죠. 요 아이들 다 지금 물고픕니다. 오늘은 요 아이들은 저면을 좀 시켜주고 저면 관수로 물 관수를 해주면서 다음 주에 소식 전할게요. 이렇게 먼로에 홀릭된 다육별당의 먼로 분갈이 한 일주일 된, 또 2주일 된, 그 다음 한참 키워오고 있는 도레미파솔라 먼로들 소식 담으면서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